안녕 뷰어들. 영국 초원 한가운데 덩그러니 서 있는 거대한 돌무더기 스톤헨지 들어봤지? 근데 이게 왜 세워졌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야. 먼저 스톤헨지는 무려 4000년 전쯤 세워진 건데 수십 톤짜리 돌을 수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끌어왔다고 해. 당시 기술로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는데 어떻게 했는지 아직도 논쟁 중이지. 어떤 학자들은 이곳이 태양의 움직임을 관찰하는 천문대였다고 말해. 실제로 하지나 동지 때 햇빛이 특정 돌 사이로 정확히 들어맞는 현상이 있거든. 또 다른 가설은 종교의식이나 제사를 지내는 성스러운 장소였다는 거야. 심지어 치유의 힘이 있다고 믿어서 사람들이 몰려왔다는 얘기도 있어. 재밌는 건 최근 과학자들이 주변에서 인골을 발견했는데 멀리서 온 사람들의 뼈까지 있었다는 거야. 이게 단순한 마을 시설이 아니라 여러 지역 사람들이 모이는 중심지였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지. 결론은 스톤헨지가 왜 세워졌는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아. 천문대였을 수도 종교 성지였을 수도 아니면 둘 다였을 수도 있지. 그래서 더 신비롭고 매력적인 거 아닐까? 그냥 넘기지 말고 꼭 기억해. 다음에 더 흥미로운 얘기로 올게.